시작해, 너의 방식대로.
너의 방식대로.
S.
Some things just never change, like the way you look.
뭐가 제일 걱정돼?
특히 국어, 특히 수학.
뭐야, 다잖아.
어차피 잘할 거면서 네 스타일대로 해.
My design, my mega pass. 안녕. 안녕하세요. 메가패스 광고 모델 뉴진스입니다. 뉴진스가 고등인강 넘버원 메가스터디의 메가패스 모델이 되었습니다.
메가패스 모두 아시죠? 수능과 내신을 한 번에 대비할 수 있는 고등학생 필수템.
특히 고등학생들의 성적을 책임질 일타 강사 라인업은 어느 과목에
주요 대학에 합격하면 수강료를 다 돌려주는 환급 장학금도 있다고 해요.
우와.
여러분, 함께 하실 거죠?
My design, my mega pass. 안녕.